안녕하세요. 케이비오 어, 카드깡 한 박스입니다.
경기지구 조건부래. 경기 더럽게 못했는데 박수를 잘 쳐주네.
하하하. 하. 따다다. 하하하. 아하하. 맨 앞에 있는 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하, 어, 어, 홀로카드다. 어, 일단, 애 이름이 누구지? 송명기고요. 송명기, 송명기, 박찬호, 기아의 누구지? 마인, 최지민. 이렇게 세 명. 잠만요. 잠만요. 최강 롯데 자이언츠, 최강 롯데 자이언츠. 저는 롯데 팬, 나는 롯데 팬. 롯데 진짜 못해, 하하하. 진짜 못한 롯데자. 어? 이번엔 맨 뒤에 걸 뽑아보겠습니다. 으악, 왜 이렇게 안 나와? 맨 뒤에 거, 이거. 이거를 따보면, 으악, 왜 이렇게 나는 왜 이렇게 안 뜯겨져? 이십사 번 케이티 위즈의 이십사 번 케이티 위즈의 문상철 선수, 이형종, 나성범 선수, 홀로가드, 민트 홀로가드 나성범 선수, 기아의 나성범. 와우. 어, 문상철, 문상철. 하하하. 정말 기분 좋다. 하하하. 이번에는 중간에 있는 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뭐가 나올지 궁금하고. 어, 한 번 안 뜯기면 두 번 다시는 안.
비 온다.
야, 아, 왜 나는 계속 이렇게만 뜯겨? 아, 그리고 롯데 선수는 왜 안 나와?
롯데 선수 하나도 안 나왔어, 여태?
아직까지는.
몇 개 뜯었는데?
아, 이제 세 개째. 에헤. 에, 누구지? 최형우,
어, 최영우 삼성?
기아, 조상우, 김시후, 김시후. 어, 이건 뭐지?
어, 우리 아까 열 개 중에서도
이건 그냥 종인데. 이건 누구지? 에, 이름 누군지 좀 알려주세요. 이거는 그냥 종이, 종이 쪼가리인데요, 이거는. 이 종이 쪼가리인데, 이거는.
나 줘봐, 볼래. 종이 쪼가리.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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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애들은 이렇게 있고, 이 뒤에 이렇게 있잖아.
응, 응.
애는 이렇게 있고, 이 뒤에 이거밖에 없어. 스티커인가? 스티커인가 봐, 이거.
어, 스티커다.
어, 저 스티커 한 개 뽑았어요. 이 종이 쪼가리 같은 거.
김시우 스티커다.
김시후구나. 와.
김시우 두산인데, 그거? 두산 김시우 같은데.
아니, 삼성 아니야?
엔씨 아니야?
아, 엔씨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안 뜯겨, 이런 거는. 야, 어. <laughs> 이번 선수, 음, 한 개, 한 개 맞겠죠? 정해영 선수, 이주영 선수, 그 다음에 핑크 홀로 카드, 핑크 홀로 카드, 핑크 홀로 카드 서호철 선수, 홀로 카드, 핑크 홀로 카드,
서호철 선수 어디 팀이야?
엔씨, 핑크 홀로 카드 처음 뽑았어요. 와우. 핑크 홀로 카드, 와우. 진짜 핑크 홀로 카드 대박이다. 맨 앞에 있는 거 이거.
약 삼백 미터 앞 서아이씨 방면 좌회전하세요.
롯데 나왔다.
진짜?
일단 임찬규 선수.
임창규 엘지인데?
아니, 롯데 자이언츠
사고
유강남 선수.
어, 유강남.
한화의 노시환 선수.
어, 노시환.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음, 앞에 거 이거. 호외치자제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엔씨의 이재학 선수, 이재학 선수, 어, 기아의 박찬호 선수,
구간입니다.
또 나왔어, 박찬호?
키움의 에, 이현종 선수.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전미르다, 전미르.
어, 정미르?
아니 전 아니 전미르 노래가 나왔다고 엄마 지금 폰에.
아, 정미르. 아닌데, 정미르 마지막 승부인데?
아 지금 지금 이 등장곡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승부야.
아, 이 노래 전미르 등장곡 아니야?
응,
응, 그러니까 전미르라고.
아니라고. 정미르 등장부는 마지막 승부. 아니, 저 뭐지? 슬램덩크 그거야.
그러니까 그게 슬램덩크 아니야?
이 노래 슬램덩크 노래 아니라고.
어, 에스에스지의 고영명준,
난 또 정미르 카드 나왔다는 줄 알았네.
삼성의 오승환 선수, 롯데 자이언츠의 조성환 선수.
어, 조성환?
언제적 조성환이지?
언제적 조성환이야? 레전드 아니야, 레전드.
레전드 선수.
이대호도 있겠네, 그러면.
어, 이번 타자 조승환이야. 아, 조승환.
조성환이면 이 번이야, 등번호 이 번?
어, 김민석이네.
응? 진짜 옛날에 조성환이네. 어, 그럼 이대호도 있을 수도 있겠네.
그럼 빨리빨리 가.
이대호 나오면 엄마 줘.
응. 엘지의 박동원 선수, 박동원 참치.
<laughs> 박동원
롯데 자이언츠의 아유 유강남, 유강남 선수.
유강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키움 히어로즈의 이주영 선수, 반짝이 카드, 홀로그램, 홀로그램.
약 사 킬로미터 왼쪽 제 차도로 이어서 지역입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거 이거 딱 이거다. 이야, 이야. 딱 이거. 처음부터 케이티의 케이티의 박연현 선수, 삼성의 삼성의 오승환 선수, 이승현이구나. 이승현 선수, 롯데, 롯데 자이언츠의 민병헌 선수,
민병헌, 민병헌도 옛날 선수인데.
삼 번 홀로그램, 홀로그램.
홀레그램이야?
어.
그것도 옛날 선수인데.
약 삼백 미터 앞
두산의 누구지? 김대한 선수, 키움의, 키움의 조상우 선수, 키움의 에, 어, 애는 또 누구지? 애 누구예요? 근데 스티커예요. 애가, 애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어, 우리 아까 그 봉지에 스티커 한 개도 없었는데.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 스티커 두 개째. 하하하. 스티커끼리 모아볼까? 스티커. 야, 스티커. 그리고 여기에 서호철 어, 핑크 반짝이 있어. 핑크 반짝이.
사백 미터 앞 시속
그리고
이십 단속 지역.
한 팩.
지역입니다.
에스에스지의 오태곤 선수, 오태곤, 오태곤 선수, 두산 베어스의 애 누구예요? 애 누구지? 잠깐만, 오태곤 선수, 김민우 선수, 김민우 선수, 양석환 선수 이렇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 리더 성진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프로스포츠 오픈 두 번째 삼천만 관중 달성을 축하드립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돼?
와우. 네, 그동안 이제 롯데 야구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안녕.
어, 롯데 자이언츠의 유강남 선수 홀로카드.
또? 아, 홀로야, 그래도?
홀로카드, 민트 홀로카드 유강남 선수.
유강남 세 장이나 나왔네.
키움의 김혜성 선수. 에스에스지의 최정 선수. 유명한 선수들이 나왔네요. 어, 유강남 선수 빼고 유-, 유명한 선수가 있네요. 하하하.
유명, 유명한 선수 누구 나왔는데?
최정, 김혜성. 키움의 손성문 선수, 두산의 정수빈 선수, 손성문, 손성문이 정수빈 선수, 에스에스지의 추신수 선수. 스캠 스캠, 아, 스킵 스킵.
사고나면 지연
아, 스킵이 아니라,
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아, 두 개 까느라 힘들다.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아. 한화의 최은성 선수, K, 기아의 김선빈 선수, 엘엔씨의 박건우 선수, 엘지의 문성주 선수, 홀로카드, 민트 홀로카드, 한화의 김서현 선수, 케이티의 엄상백 선수. 아이고. <clears throat> 이번엔 맨 뒤에 거. 이대호 선수가 나올지.
나와라.
이대호, 이대호, 대호, 대호, 대호. 어, 누구 팀이지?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이거 누구 팀이지? 아, 두산 베어스의 흥성, 아, 홍성흔 선수. 두산 베어스. 맞죠? 두산? 두산, 두산, 어, 어, 맞겠지? 하하하. 아, 맞을 거야. 기아의 에, 최형우 선수, 에스에스지의 최, 추신수 선수, 이대호 선수가 나오나? 이대호 선수가 느낌이 좋은가? 아무튼 좋은 것 같다. 하하하. 엘지 에스에스지의 최지훈 선수 홀로카드. 최지훈 홀로카드. 하하. 롯데 자이언츠의 노진혁 선수. 엔씨의 박건우 선수. 이야. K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케이비 엔씨가 왜 이렇게 많은 것 같지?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약 칠백 미터
한화의 이태양 선수,
제일 차도로 진입하세요.
두산 베어스의 김태연 선수, 케이티 위즈의 문상철 선수. 한화의 김태균 선수, 은색 카드, 거의 은색. 두산의 김재환 선수, 엔씨의 권희동 선수. 광권희동 광권희동 권희동 난다 엔씨 광권희동 광권희동 어, 엔씨 광권희동. 케이티의 아 아니고 삼성의 류진혁 선수 홀로카드. 어, 두산베어스의 박치국 선수, 어, 케이티의 김민혁 선수. 두 장.
전방대로 왼쪽 제일 차도로 진입하세요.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
한화의 최재훈 선수, 엘, 어, 삼성의 김재윤 선수,
시속 오십 킬로미터
케이티의 장성우 선수, 으악, 케이티의 장성우 선수,
시속 이동식 단속.
에이티 장성.
키움이 김희집 선수, 트레이드 안 될 때 모집, 삼성의 모젤 선수,
그러네. 원래 엔씨의 김희진인데.
에스에스지의 김광현 선수.
아까 최정은 롯데였어?
최정?
응.
아니, 최정은 당연히 롯데가 아니지, 에스에스지지.
에스에스지로 나왔어? 아, 최정. 최, 아, 최정. 최향이 아니고. 지금 사직에 한해 왔대.
어?
지금 사직구장 래퍼 왔대. 공연하고 있대.
어. 어. 이거 지나칠 뻔. 일단 두산 베어스 맞겠지? 홍성흔 선수,
홍성흔도 우리 롯데 있었는데.
기아의 최지민 선수, 아, 케이티의 고영표 선수.
응, 어제 투수다, 케이티.
이거 쓰레기인 줄 알고 그런. 에스에스지의 김광현 선수, 홀로카드, 기아의 이의리 선수, 에스에스지의 김광현 선수.
에스에스지 김가영 어디야?
시속
음, 한 팩 까볼게요. 이 사이에는
니가 또 오다가 안 와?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K, K, 키움의 김선기 선수,
약 오 킬로미터 앞
롯데 자이언츠의 전미르 선수,
오! 전미르!
엘지의 오지환 선수.
자동차 단속 지역입니다.
아니, 조성환과 전미르가 같이 있다고? <laughs> 되게 엄청 웃기다. 엄청난 선수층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네.
K, 케이티의 박병호 선수 트레이드가 안 됐네, 여기는. 음, 박병호 선수 홀로카드.
홀로카드야?
박병호. 어.
팀도 다른데 홀로카드야?
삼성의 이재현 선수, 아, 이승환 선, 아, 이승, 이승현 선수. 엘지의, 엘지의 오지환 선수. 하하하. 이야, 됐다. 어, 케이티의, 어, 아무튼 뒤부터 할게요. 엘지의 문보경 선수. 어, 두산의 곽빈 선수. 문보경이 홀로카드인지, 오, 문보경 홀로카드였네요.
어, 문보경 그냥 카드도 있는데 걔 아까 뽑았잖아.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케이티의 장성우 선수.
또 나왔어?
어.
아유.
롯데 노진혁 선수 홀로카드입니다.
어? 어, 노진혁 홀로야?
기아의 양현종 선수. 잘하죠, 양현종 선수. 에스에스지의 박성환 선수. 맨 뒤에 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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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케이티가 먼저 보이거든요.
케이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가뜩이나 졌는데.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이거 뭔 팀이야? 이건 뭔 팀이야? 일단 상무인가?
상무가 있을 리가.
아닌데. 해태인가, 해태? 엄마, 이 팀 뭐야? 해태야? 해태? 해태.
아. 오, 해태 이종범. 이정후 아빠야.
해태 이정범 선수.
이정후 아빠야. 그, 왜, 저기 간, 무슨 자이언츠지, 거기?
이정후 선수?
미국에 있는 무슨 자이언츠 같잖아. 걔.
아, 롯데 자이언츠의 전미르 선수.
또 나왔어?
응.
와우.
아, 케이티 위즈의 황재균 선수.
아, 케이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터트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엔씨랑 롯데랑 왜 이렇게 색깔이 비슷해?
갑자기 케이티 되게 싫어졌어.
어? 이거 또 뭔 팀이야? 이게 또 뭔 팀이요? 이건. 이 팀은 또 뭔 팀이요? 아, 지금은 삼성 라이온즈이지만 이승엽 선수. 이승엽 선수 홀로카드 아님. 두산의 이 김명신 선수. 엔씨의 류진욱 선수. 김진욱이랑 아, 이름은 거의 똑같죠. 이렇게 끝. 아이.